네, 지금 시간 다섯 시 오십오 분을 가르치고 있네요. 여기는 서울 마포경찰서 공덕지구대, 아, 예, 정정합니다. 용강지구대 도화 치안센터입니다. 비가 좀 내리고 있죠? 예. 예. 여러분, 지금 태극기가 비에 젖어 있습니다. 기자가 보는 민족 경찰기에 또 묶여 있습니다. 여러분, 국기가 뭡니까? 네? 여러분, 그런가 하면 잠깐만요. 여기 치안센터는 예, 문이 잠겨 있어요. 퇴근한 거죠. 예, 퇴근 언제 했느냐? 뭐 그런 것까지 취재. 예, 제가 진짜 그 방송을 예, 방송다운 방송을 하게 된다면 길어집니다. 응? 예. 웬만하면 예, 죄를 웬만하면 웬만한 죄는 드러내지 않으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. 알고 계신 분들은 알 겁니다. 어떤 사람들은 뭐 영양가 없는 일만 한다. 아, 이거 영양가 없죠. 예? 하잘것없는 일만 한다. 예? 뭐 순경들하고 싸운다. 대표 총재라는 양반이. 응? 그거 뭐, 뭐 돈이 나오든지 뭐, 뭐가 어떤 좌파 어르신이 그러더라고요. 그 뭐하러 하냐는 거예요. 그런가 하면 우파 어떤 어르신은 이 양반 빨갱이 아니냐 이거예요. 어? 예. 뭐 비가 오니까 조금 말이 헛말이 나왔고요. 이거 국기 한덕수 총리, 예? 어떻게 할 겁니까? 이거 한두 번 아니고 이거 하나 못 고칩니까? 예? 여론, 조회수만 문제입니까? 중요합니까? 예? 저는 조회수나 여론 그다지 중시하지 않습니다. 예. 오직 진리만을 추구하고 진리만을 중시합니다. 응?
일희일비하지 않는데 이거. 응? 뭐예요? 자치경찰이라 뭐 일찍 퇴근도 하시고 말이에요. 응? 아, 조금 전에 시민으로 보여요. 한 시민. 예, 넥타이 차셨어요. 예, 우산 쓰고, 어, 그 앞에 와서 어디론가 뭐 전화하시는 것 같더니, 예, 가셨습니다. 예. 시민인, 예, 경찰관은 아니에요. 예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예. 차기 총리는 윤석열 대통령님, 차기 총리는 순찰 총리로 해주세요. 예? 뭐, 저, 행안부 장관도 뭐 어디 지구대 가서 뭐, 지구대 갔을 때도 제가 취재 갔었거든요. 마스크도 안 쓰고 그때 말이에요. 예? 뭐가 뭔지도 모르시더라고 말이에요. 예? 뭐 경찰국장, 뭐 국장이나 하나만 자리 맹글어 놓고 말이에요. 예. 대통령님, 예. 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 여러분, 예? 경찰 범죄부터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예? 맞아요? 안 맞아요? 일일이 열거 해볼까요? 예? 여러분 믿지도 않아요. 믿기지도 않는다니까. 예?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예? 진짜 이러면 안 됩니다. 예. 안녕히 계십시오. 채널 고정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세계적인 능력가, 예언가, 이게 어떻게 될 건가? 저는 안다 이거예요. 예언이 뭐냐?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까지도 안다. 이 앞에 보이는 것만 보이는, 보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것도 본다 이거예요. 안 보이는 것도 본다 이거예요. 그런가 하면 당신의 마음도 읽는다 이거예요. 음? 나만 그러냐? 그런 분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예, 특히 예, 수사관님들, 검찰 수사관님들, 예, 크리스찬 수사관님들 기도 좀 많이 하셔서, 예, 그냥 과학수사 그거, 그거 가지고, 예, 예, 완벽하게 해내 주시기 간절히 바랍니다. 물론 경찰 수사관님도 마찬가지. 예? 뭐, 어? 신호에 있잖아요. 경찰 신호에도 있고 뭐 다 있는데, 여러분, 제가 예, 한번 설교하러 한번 갈까요? 예, 초청하세요. 예, 생각해 보겠습니다. 꼭 간다는 건 아니고요. 안녕히 계십시오.